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이 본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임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처음 시작을 다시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 신앙의 호흡이지요. 그래서 생명이지요. 사람이 숨을 쉬며 살듯이 성도의 이 신앙은 바로 기도 가운데 유지됩니다. 기도는 그런 면에서 정말로 성도의 특권입니다. 아무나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지요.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다급해서 하나님 찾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분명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예수의 보혈로 정말 우리의 모든 죄의 사함을 받은 성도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요, 여러분, 우리들의 특권입니다. 이런 기도 정말 계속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 꼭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토요 새벽 예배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얼마나 감사한지요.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또한 꼭 들으십니다. 어떤 기도는 들으시고 어떤 기도는 듣지 않는 그런 우리 하나님 아니세요. 우리의 상황과 상태에 상관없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기도의 구실을 제대로 갖추었거나 아니면은 어린아이의 기도 같거나 상관없습니다. 성도의 간절한 기도, 예수의 보배로운 피의 증거를 가지고 하는 그 기도, 주님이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염려 내려놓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도 응답하시지 아니하시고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어떤 때는 우리 생각보다도 훨씬 늦게 응답하실 때도 있고요. 전혀 생각지 못했던 방법으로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한 예로 우리의 많은 기도를 보면은 육체적인 우리 삶에 대한 그 필요, 또한 우리의 마음의 그 육체적인 삶에 대한 소원을 위한 기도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가 있어요. 재물로 세상에서 정말 넉넉하게 부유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러나 주님의 마음에는 재물의 부유함보다 믿음의 더 부유함을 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물질의 복 대신에 말씀의 복을 주셔서 믿음의 부자가 되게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신 것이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도가 하나님의 이 거룩하신 뜻과 같이 맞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예수님 그래서 기도하실 때마다 항상 예수님의 기도를 꽉 붙잡는 앵커와 같은 그러한 부분이 있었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달라고 하시는 그 기도, 참된 믿음의 기도였던 것이죠. 시편 116편 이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은 많은 어려움 가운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 우리가 보면서요, 이것이 그저 다윗의 기도의 시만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시가 되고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먼저 기도 응답을 늘 사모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기도 응답을 사모하자.
뻐꾸기 있죠. 영어로는 cuckoo bird. 뻐꾸기의 특징은 자기 알을 다른 새 둥지에 낳고는 돌보지 않고 날아가 버린다고 합니다. 우리 기도가 그래서는 안 되겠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알을 품듯이 조심스럽게 붙들고 또한 확인하면서 기다려야지만이 되겠어요. 그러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뭔지요? 1절과 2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주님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 확신을 갖게 돼요. 기도한 그 내용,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그 확신, 그 확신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맛을 알게 되는 거죠. 기도의 이 기쁨인 응답을 경험하면서 자꾸 더욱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여러분, 우리는요, 뻐꾸기 신자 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며 기쁨을 주실 때까지 우리의 기도를 마음에 품고 기다리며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 됩시다. 그러면 나중에는요, 우리 기도가 감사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그 신앙으로 더욱더 성숙해져 갈 것입니다. 3절과 4절을 보면은 이 다윗은요, 죽음의 위기에 빠진 때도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러분, 사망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왔던 것 같아요. 죽음에 이르는 병이었는지, 큰 재난을 통해서 도저히 살아나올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는지, 아니면은 적의 함정에 빠져 목숨의 위협을 당하는 그러한 상태였는지 알 수 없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내 힘으로 도저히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당황하지 말고 낙심하고 좌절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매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님은요, 그 순간 우리 마음에 평안과 침착함을 주십니다. 주님의 지혜를 찾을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결국 주님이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5절과 6절에 보니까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그랬어요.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보세요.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 기도의 줄을 놓지 않으니까 경험하는 하나님, 내가 알게 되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재미있는 건요, 자신을 순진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 여러 방법을 찾거나 구하지 않고 처음부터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해 보면은 세상이 보기에 신앙의 삶은요, 너무 순직한 것 같아요. 순진한 것 같아요. 심지어는 미련한 것 같기도 하고 어리석은 것 같기도 해요. 예수만 고집하는 융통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좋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간구하고 기도한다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성도에게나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위기에서도 건져주시는 주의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다고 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요, God is good. 하나님은 좋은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대하실 때 항상 당신의 선으로 대해 주시며 우리가 잘되고 행복하기를 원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씀이죠. 그런 하나님이 왜 때때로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십니까? 의롭기 때문에 그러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고의로 환자를 아프게 하는 의사는 없습니다. 의사는 할 수 있으면 병자의 고통을 덜어주려고 병을 치료해 주려고 하지요. 그런데도 때로는요, 수술칼로 살을 찢는 아픔을 줍니다. 더 큰 문제병을 치료하기 위해서죠. 마찬가지로 주님이 때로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죄의 문제가 심각해질 때는 영적 수술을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시도하시는 분이 바로 의로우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고통을 덜 받으려면요, 죄를 키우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사모합시다. 기도를 늘 마음에 품고 기다리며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기대하며 바라보기 바랍니다. 어렵고 급한 상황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찾고 기도하는 참된 믿음을 가집시다. 그러면은 주님이 기도 응답의 기쁨을 주십니다. 우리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요, 더욱 열심히 기도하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의 선하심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 또한 믿음을 굳세게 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을 굳세게 하자.
7절에 보면은 시편 기자가 자신 스스로를 향해 권고하는 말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러분, 이상한 권고죠. 그는 이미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완전히 평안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떻게 어려움을 피했는데 또 어떤 어려움이 또 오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두려움이, 무서움이 그 마음에 있었어요. 이것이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기도응답을 받고서도 혹시 이것이 우연은 아니었나, 아니면은 운이 좋아서 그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 여러분, 이렇게 정말 다시 마음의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응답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의 선하심으로 나에게 응답하셨구나, 그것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의심하는 거, 이거 불신앙입니다. 그때 성도는요, 자기 자신을 향해 이렇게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게 대해주셨는지 증거해야 됩니다. 그렇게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야지만이 됩니다. 여러분, 기도에서 응답받으면은 증거하는 우리 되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증거하는 나 자신의 믿음을 더욱더 굳세게 해주시고 우리의 증거를 듣는 주위의 성도들의 신앙을 격려해 주십니다. 심지어 앞으로 어려움이 또 닥쳐온다 할지라도 어제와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내일도 우리를 돌보시고 구원하신다는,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 갖도록 도우시는 줄로 압니다. 8절을 보세요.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세 가지 면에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도우시고 지켜주셨다고 시편 저자는 여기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먼저 영혼을 지켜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지 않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에 가장 크게 실패하는 것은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우리 신앙을 잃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잃는다는 것은 영혼을 잃는 것이에요. 그런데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자기의 믿음을 지켜주셨다고 고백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고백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눈을 눈물에서 지켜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그 감성이요, 우리의 emotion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감성이 너무 큰 상처를 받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emotion이 너무나도 크게 상처를 받으면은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감성이 침체되면은요, 우리의 영혼도 침체가 됩니다. 주께서 우리의 눈을 눈물에서 지켜주시는 이 은혜가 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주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기 시작하는 주님을 향한 찬양이 있기를 바래요. 또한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다고 했습니다. 한 걸음도 실수하지 않도록 지켜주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레이크 타호에 가면은요, 거기 에메랄드 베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풍경이 장관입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마 동감하실 거예요. 근데 특히 그곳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한 장소가 있는데요. 거기가 어디냐 하면은 바로 그 에메랄드 베이로 가는 높은 위에 있는 지역인데 좁은 길입니다. 양쪽으로는 낭떠러지 같이 떨어진 부분입니다. 안전장치 레일도 없습니다. 똑바로 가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한쪽으로 치우쳐 간다면 치명적인 사고를 맛보게 돼요. 자연히 조심스럽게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이죠. 인생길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한 발자국만이라도 옆으로 잘못 내디디면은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한 걸음도 실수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셔야지만이 됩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9절에 보니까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코람데의 신앙으로 살겠다는 말이겠지요. 하나님께 충성하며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살겠다고 하는 헌신이고 결단인 것이죠. 여러분, 바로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응답을 기다리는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의 발걸음으로 하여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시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바르게 그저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고 이렇게 주님을 향하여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며 나아가는 믿음의 충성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도의 간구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 본문의 말씀, 우리에게 이것을 권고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은혜를 잊지 말자.
우리가 기도 응답을 체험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러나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그것이 바로 나의 신앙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주님의 은혜를 붙들수록 더욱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다시 한번요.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늘 마음에 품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요 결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이 보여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할까? 그 모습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요, 나머지 13절부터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떻게 주님이 보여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생활을 그렇게 믿음의 발걸음을 계속 내디디면서 곧바로 바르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전하면 됩니다. 내가 체험한 하나님, 다른 분들에게도 필요한 하나님입니다. 간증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 내용이 바로 13절과 14절에 나와 있어요. 이웃들을 초청해서 대접하며 그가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증거합니다. 그가 손에 들고 마시는 잔이 바로 구원의 잔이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그렇게 잔을 마시며 즐거워할 수 있을까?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선하심을 전하며 두 번째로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하면 됩니다. 16절을 보세요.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죄의 결박을 푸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17절에는요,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겠다고 했고, 18절에는요, 내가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헌신의 단어들 아닙니까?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고 서원을 갚겠다는 것은 주의 일을 하며 봉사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믿음의 삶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가는 성도의 모습이죠.
여러분, 2024년 올해 한 해 이제 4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올해 한 해를 되돌아볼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정말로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붙잡아 주셨기에 오늘 이 아침에도 바로 기도의 자리, 예배 자리 여기에 우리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주의 은혜를 잊지 맙시다. 기억합시다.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셔서 기쁨을 주시며 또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꼭 기억합시다. 그러면서 그 은혜 감사하며 그 은혜를 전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는 예배와 그리고 봉사와 섬김에 힘쓰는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신앙의 그 발걸음이 올해 한 해 기도로 시작했는데 끝까지 기도로 마치며 올해 한 해를 마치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 연결고리 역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께 기도하며 주께 예배드리며 계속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왜요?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주님은 당신의 선하심을 우리에게서 조금 더 거두지 않으세요. 그런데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기다리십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너무나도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보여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각자 개인의 마음의 소원과 또한 우리의 삶의 필요, 그것만이 아니라 한 걸음 더욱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듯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부르짖고 간구하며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기쁨과 감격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